할 수 있죠? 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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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따라. 가자. 관장님 딱 보고 넘어지면 안 돼요. 안전벨트 매고.
안전벨트 맸어요.
잘했어. <laughs> 음. <laughs> 화이팅! 화이팅! 예원이 화이팅! 예원아 화이팅! <laughs> 음.
관장님 언제 오셨어요?
어? 관장님 계속 와 있어. 롤러코스터 다시 얘기해봐.
몰라.
이거 유튜브 방송이야.
나 롤러코스터 무서워.
진짜?
롤러코스터 무섭다.
날씨가 좋네. 날씨가 좋아. 응?
아버님.
응. 서울랜드 동문 가는 길. 어디야? 잘 놀 수 있지?
네. 안 타고 싶은 사람은?
응?
안 타고 싶은 사람은요?
안 자고 싶다고?
아니, 안 타고 싶어요.
안 타고 싶으면 안 타, 안 타도 돼.
사번님, 관장님 옆에 있어요?
응. 화이팅!
아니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원이 화이팅!
화이팅!
아유. 안녕. 입장. 화이팅! 사람이 아무도 없어. 날씨 너무 좋다.
하빈아 왜 어디가? 화이팅! 안소 화이팅! 한결이 저기 형아랑 타고. 응.
관장님도 타요.
응.
얘 배타 소리 지를 거예요.
알았어.
잘 찍어주세요. 얘.
알았어. 와! 파이팅! 응, 바이바이 가서 줄 서고. 오! 안녕! 재밌다고.
재밌어요.
아우. 재밌지, 연준아? 완전 재밌지?
재밌기나 하던데?
오. 완전 재밌지?
네. 정말로.
응?
가방에 너무 무서웠는데요.
뭐라고?
무섭다야.
무서웠어? 그래도 잘 탔어. 하이파이브 끝. 응. Good, good.
올라갔다 올게요. 엄마, 아빠 안녕.
안녕. 안녕.
우와, 엄청 높이 올라간다.
태윤아. 안녕. 라바 탔어? 재밌어?
네.
요것도 되게 재밌어. 요거 완전 라바 같은 거야.
돼요?
어?
안 돼요.
키가 안 돼. 라바는 키가 돼?
네.
알았어. 기다려. 그러면 저거 롤러코스터 타러 가자.
아, 키 안 된대요?
키, 아, 저 롤러, 롤러코스터 미니는 돼. 화이팅! 재밌었어? 재밌었어? 은채 재밌었어?
쟤네 어디 가요?
Good. 화이팅!
야, 니가 왜 여기 왔어?
윤희도 화이팅!
음.
여기 여기 있어요.
어, 여기서 어딜까?
아니요. Hello, 니하오 하려. Hello, 공주를 니하오. 방이 진짜 작아. 사장님 여기 괜찮겠어요?
아, 오, 오. 조심해, 조심해, 넘어져. 계단 조심. 미로인데, 미로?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긴데?
여기야? 여기가
어디야?
어디야?
이쪽이야?
여기. 아, 여기. 아, 진짜. 좀 매너 좀 할게.
탈출.
그치?
예서야, 재밌겠지?
네.
재밌겠지?
네.
재밌겠지?
네.
예원아, 예원아, 재밌겠지?
사람은 왜 안 나오죠?
이제 기다리면, 기다리면 나올 거야.
나 사람이요?
응.
네.
공연 good. Good. 재밌어, 이든아? 재밌어?